시장은 흐른다. 때로는 오르고 때로는 내려간다. 그 흐름 속에서 누군가는 불안해하고 누군가는 묵묵히 견뎌낸다. 부동산 시장 역시 마찬가지다. 상승기에는 너도 나도 사려 하고 하락기에는 관망하거나 손절한다. 하지만 그 모든 흐름 속에서도 묵직하게 자리를 지키는 아파트 단지가 있다. 마치 깊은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는 신뢰로 서 있는 곳, 우리는 그런 단지를 시세 방어력이 강하다고 부른다. 일산이라는 지역은 수도권 서북부에서 자리를 지키며 성장해온 도시다. 개발 초기부터 계획도시로 조성된 만큼 기반이 튼튼하고 다양한 연령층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살고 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의 급등과 급락 속에서 모든 아파트가 같은 흐름을 타지는 않았다. 어떤 단지는 가파르게 떨어졌고 어떤 단지는 놀랍도록 견고하게 버텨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시세 방어력. 그것은 단지의 입지, 학군, 교통, 브랜드, 단지 규모, 커뮤니티 시설, 관리 상태, 실거주 만족도, 재건축 가능성 등 수많은 요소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다. 단순히 평당가가 높다고 해서 방어력이 강한 것도 아니고 신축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다. 진짜 가치는 시간의 검증을 통과한 단지에서 드러난다. 예를 들어보자. 일산 서구의 대표적인 단지 중 하나인 탄현 두산위브는 대규모 단지와 학교, 공원, 상권이 밀집된 지역에 위치해 있다. 이 단지는 대단지이면서도 생활 편의시설과 교육 인프라가 근거리에서 해결되기 때문에 실수요자의 만족도가 높다. 실제로 시장이 흔들릴 때도 상대적으로 가격 방어가 뛰어났다. 또 하나의 사례는 일산 동구의 마두역 인근 백마마을 단지다. 마두역은 삼 호선의 핵심 역세권이며 주변에 백석초, 백마중, 백석고 등 명문 학군이 포진해 있다. 거기에 정발산 상권과 백석 학원가의 시너지까지 더해져 가족 단위 수요가 꾸준하다. 이처럼 학군 플러스 교통 플러스 생활 인프라 삼박자를 갖춘 단지는 어떤 장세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더불어 최근 들어 주목받는 킨텍스 주변 신축 대단지 역시 시세 방어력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지역 중 하나다. 지티엑스에이 노선 개통이라는 교통 호재, 문화 복합시설과의 근접성, 그리고 상대적으로 깔끔한 인프라 구성 덕분에 젊은 수요까지 흡수하며 탄탄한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 특히 고양시의 정책적 지원과 수도권 광역교통망 확장에 따른 기대감이 시세 방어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시세 방어력은 단순히 입지와 환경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거주의 질이라는 감성적인 요소도 매우 중요하다. 단지 내 조경, 층간소음 문제 해결, 동간거리, 일조권, 입주민 간의 커뮤니티 분위기 등은 실거주 만족도를 결정짓는 핵심이다. 어떤 단지는 숫자와 정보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사는 사람만 아는 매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시세 방어력의 핵심이 되기도 한다. 시장은 또다시 변할 것이다. 상승과 하락의 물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고 서 있는 단지들. 그 중심에는 단지의 진짜 가치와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온 사람들의 삶이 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일산에서 하락기에도 시세 방어력이 강한 단지를 말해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다. 보이지 않는 가치, 일산 단지의 내공이 만든 결과. 흔히 부동산을 말할 때 우리는 수치와 외형만을 들여다본다. 평당 가격, 전세가율, 거래량, 매물수, 물론 이 모든 숫자들은 중요하다. 하지만 수치가 담아내지 못하는 숫자 뒤에 숨겨진 살아가는 이야기가 존재한다. 일산에서 시세 방어력이 강한 단지들이 공통적으로 지닌 한 가지, 그것은 바로 시간의 힘이다. 사람은 익숙한 것을 좋아한다. 오래 살아온 동네, 자주 보던 이웃, 매일 지나던 길, 이런 것들은 거래 데이터에 잡히지 않지만 그 사람에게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다. 오래된 아파트 단지일수록 이런 정서적 유대감은 깊고 견고하다. 일산의 일부 단지들은 바로 이런 유대감 덕분에 집값이 내려가도 이탈이 없다. 오히려 급매가 나와도 서로 연락해 지인을 이주시킨다. 공동체의 신뢰는 방어력이라는 이름으로 시장에 반영된다. 또한 일산은 타 지역과 달리 단순히 서울 접근성만으로 평가되기 어려운 특수성을 가진 도시다. 서울과 바로 붙어 있지는 않지만 자체 인프라가 탄탄하며 문화적 정체성과 생활권 독립성을 가진 도시다. 이는 수요의 자생력을 의미한다. 서울 의존도가 낮다는 것은 수도권 전반의 하락세에도 비교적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반이 있다는 뜻이다. 가령 정발산역과 마두역 일대는 오래전부터 일산의 중심 생활권으로 자리 잡아왔으며 이미 상권이 성숙하고 주민 충성도도 높다. 이런 지역에 위치한 단지들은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이 동네만큼 편한 곳이 없다는 실제 거주자의 평가에 의해 금세 매수 문의가 이어진다. 불안보다 경험이 앞서는 곳, 바로 이런 정서가 시세 방어의 무기가 되는 것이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일산의 중장기 인구 구조 변화다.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를 맞고 중장년층이 증가하는 가운데 고양시는 서울 대비 정주 여건이 뛰어난 도시로 재평가되고 있다. 특히 공공의료, 자연환경, 문화생활 접근성 등 삶의 질 요소가 타 지역 대비 우위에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은퇴 이후 살고 싶은 도시라는 이미지도 형성되고 있다. 이 같은 수요층은 일시적인 부동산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지역에 정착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자연히 일산 내에서도 시세 방어력이 좋은 단지를 중심으로 수요가 지속 유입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스토리다. 단지에 대한 긍정적인 스토리, 즉 입주민 사이의 유대, 지역 커뮤니티의 활성화, 학군에 대한 신뢰, 그리고 단지 관리에 대한 자부심은 곧 입소문이 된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나 부동산 플랫폼 리뷰를 살펴보면 일산의 특정 단지들은 외부 수요자가 관심을 가질 정도로 꾸준히 회자되고 있다. 부동산에서 신뢰는 곧 프리미엄이며 그 프리미엄이 바로 가격을 방어해주는 보이지 않는 힘이 된다. 시세 방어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그것은 시간과 사람, 지역의 이야기와 신뢰가 쌓여 만들어낸 결과다. 일산은 그런 단지들이 살아 숨쉬는 도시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아는 사람들만이 진짜 가치를 알아볼 수 있다.